이 채널에서는 실용적인 코드 예제와 함께 유용한 프로그래밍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파이썬의 연산자에 대해 다룹니다. 코드를 실제로 실행해 봄으로써 산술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에 대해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막을 활성화하면 코드 설명을 이해하기 더 쉬워집니다. 파이썬은 다양한 연산자를 제공하며 이는 크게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각 범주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연산자를 설명하겠습니다. 산술 연산자는 숫자 계산을 수행하는 데 사용되는 연산자입니다. 네 가지 기본 산술 연산자 외에도 파이썬은 나눗셈, 슬래시, 정수 나눗셈, 슬래시 슬래시, 나머지, 거듭제곱 연산자를 제공합니다. 나눗셈은 정수끼리 계산하더라도 항상 부동소수점 숫자를 반환합니다. 대입 연산자는 변수의 값을 할당할 때 사용됩니다. 할당 연산자를 사용하면 표준 할당과 다양한 연산자를 결합하여 결과를 한 번에 할당할 수 있습니다. 바닥코끼리 연산자 콜론 equal는 Python 3.8 이상에서 사용 가능한 할당식입니다. 표준 할당은 문, statement에서만 사용할 수 있지만 바닥코끼리 연산자를 사용하면 식, expression 내부에서도 할당이 가능합니다. 비교 연산자는 값을 비교하고 true 또는 false를 반환합니다. 비교 연산자는 두 값의 크기나 동등성을 비교하고 그 결과로 true 또는 false를 반환합니다. 파이썬에서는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을 비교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일부 타입들은 서로 비교할 수 있지만 결과가 직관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논리 연산자는 논리 표현을 결합하는 데 사용됩니다. AND는 좌우 조건이 모두 true 일 때만 true를 반환하는 논리 연산자입니다. OR는 좌우 중 하나라도 조건이 true 이면 true를 반환하는 논리 연산자입니다. Not는 조건의 진리값을 반전시키는 논리 연산자입니다. 참이면 거짓이 되고 거짓이면 참이 됩니다. 연산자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이는 식에서 어떤 연산자가 먼저 계산되는지를 결정하는 규칙입니다. 논리 연산자는 not, and, or 순서로 평가됩니다. 첫 번째 예시에서 and가 먼저 평가되어 false and false는 false가 되고 결국 true or false가 true가 됩니다. 두 번째 예시처럼 괄호를 사용하여 평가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비트 단위 AND, OR, XOR, NOT 연산뿐만 아니라 비트 시프트 연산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연산자들은 ampersand는 와 같은 할당 연산자와 결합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멤버십 연산자는 리스트나 dictionary 같은 컬렉션에서 사용됩니다. In 연산자는 지정된 값이 리스트나 문자열과 같은 시퀀스 또는 dictionary와 같은 컬렉션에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할 때 사용됩니다. Not in 연산자는 지정된 값이 시퀀스나 컬렉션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할 때 사용됩니다. 동일성 연산자는 객체의 동일성을 확인합니다.
Is 연산자는 두 객체가 동일한 객체, 즉 같은 메모리 위치를 참조하는지를 확인합니다. Is not 연산자는 두 객체가 서로 다른 객체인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x is y는 값의 동등성이 아닌 객체 동일성을 확인하기 때문에 x는 y와는 다릅니다. Python에서는 isinstance 함수를 사용하여 값이 특정 타입인지 확인합니다. 타입 함수를 사용하여 변수의 정확한 타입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연산자는 아니지만 타입 확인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입니다. isinstance는 객체가 지정한 클래스 또는 그 하위 클래스의 instance인지 확인하는 함수입니다. 타입은 객체의 정확한 타입, 클래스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엄격한 타입 비교를 하고 싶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isinstance는 상속 관계도 고려하지만 타입은 정확히 일치하는 경우만 확인합니다. 각 연산자를 사용할 때는 목적과 타입에 따라 적절히 선택해야 합니다. Python은 동적 타입 언어이기 때문에 계산되는 값의 타입에 따라 연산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의 소스 코드는 공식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설명의 URL을 방문하여 학습을 도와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즐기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